새로운 달인을 찾아 나선 제작진. 근데 여긴 병원 아닌가요?
네, 앉으실게요. 네.
이곳에서 어떤 달인을 만날까 했더니 아주 미스터리한 사나이가 등장했습니다.
폐기능 검사한 거 보니까 지금 50세 다 100%에서 한 115%까지 아주 좋은 폐기능을 나타내고 계세요. 정상이신 분들도 한 7, 80, 뭐 정말 운동 많이 하신 분도 이제 90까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아프신 분들은 40, 50%도 안 나오시고요. 아까 너무 신기해서 여기 찾아봤는데
약불로. 정말 약불로.
의문스런 진료 내용을 뒤로 하고
아, 딱 맛있을 것 같아요.
다짜고짜 라면을 끓이는 주인공. 일반인보다 월등히 좋은 폐활량을 가진 분인 건 알겠는데 그게 대체 이 라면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한 번에 몇 초 사이에 후루룩 드시는 건 없더라고요. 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저 많은 라면을 한 번에 호로록 마치 입안이 무한 확장이라도 되는 것처럼 끊임없이 라면을 집어삼키는 저 모습. 잘 익은 파김치도 잊지 마세요. 라면의 진심인 달인.
꼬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강추해요. 진짜 꼬들하게 맛있어요.
어떤 라면이든 한 입이면 충분한 이재석 달인을 만나봅시다. 이제 본격적으로 달인의 능력을 알아볼 시간.
아, 거기가 라면 보관하는 데예요?
예, 보물창고입니다.
어, 맞네요.
물은 딱 500ml. 고추 2개에 파김치까지 준비하면 끝!
파김치 좋아하시나 봐요.
예, 파김치.
근데 왜 하나만 넣어요?
한 젓가락만 먹을 거니까.
한 젓가락만요.
넣고 한번 이렇게 담궈주고, 한번 이렇게 한 번만 뒤집어주면 이제부터 막 이렇게 물러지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 뒤집으면 흐트러져요. 센 불로 1분 정도를 뚜껑 열은 상태에서 이렇게 있는 거죠. 뚜껑을 닫으면은 이 센 불에는 넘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중불 정도로 불을 줄이고 뚜껑을 닫아도 안 넘칠 만큼 해서
아, 중불로.
이렇게, 네, 중불로 해서 또 1분.
라면을 끓이는데도 달인만의 법칙이 있었는데요.
1분 정도 다 됐다 싶으면은 약불로, 정말 약불로, 약불로, 정말 약불로.
섬세한 불 조절에 약불로 뜸까지 들이면 쫄깃한 생명인 달인표 라면이 완성됩니다.
잘 못 끼면 면이 흘러내려요.
그리고 등장한 요리용 핀셋. 이걸로 뭘 하려나 했더니
오.
커튼처럼 라면을 한 번에 들어 올립니다.
들어올 때 이게 참 예뻐요. 이게 찰랑찰랑거리는 이게. 씹으면서 먹어야 되니까 끊어질 염려가 많거든요.
예.
그럴 때는 이제 씹으면서 입술로 이제 잘 잡아주는 게 그게 이제 조금 기술이죠.
자, 이어서 망설임 없이 한 입에 호로록! 젓가락보다 힘이 더 잘 들어가는 핀셋으로 면발을 단단히 잡아둔 뒤 뛰어난 흡입력으로 완벽한 면치기를 보여주는 달인. 블랙홀은 우주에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여기 인간 블랙홀이 존재하니까요.
와우. 와.
파김치로 깔끔하게 입가심까지 완료!
더 맛있었어요. 이게 건드리지 않고 입에 꽉 찬 느낌 있잖아요. 그 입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서 씹으면은 이 면발이 막 돌아다녀요. 그 느낌이 꽉 찬 그 느낌이 너무 좋고, 그리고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끓이면은 라면이 정말 맛있어요. 진짜 해보세요.
아이들을 키우며 바쁘게 살다 보니 밥 먹을 시간도 없어 한 입에 라면을 먹기 시작했다는 이재석 달인.
라면 한 개를 반씩 나눠서 한 젓가락, 한 젓가락, 두 젓가락 먹을 거니까 이제 김치 두 개만 이렇게.
아.
예.
그럼 무조건 한 젓가락에 김치 하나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예.
<laughs>
<laughs>
라면을 한 입에 먹는 게 습관이 된 뒤부터는 면발을 흐트러지지 않고 끓일 수 있는 냄비를 찾아야 했다는데요.
피네요.
바로 이 사각 쟁반이 달인의 최애 조리도구랍니다.
이건 뚜껑을 못 닫기 때문에 위에가 많이 꼬들하거든요. 대신에 밑에는 좀 많이 쫄깃하고, 그래서 꼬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이것도 되게 맛있을 거예요. <laughs>
쫄깃한 면발이 알맞게 익은 순간 다시 시작되는 라면 한 입 먹방. 젓가락은 면이 접히는 부분에 정확히 찔러 넣어야 한답니다. 세상에 이렇게 라면을 맛있게 먹는 이가 또 있을까요?
와.
깔끔한 한 입 뒤엔 또 김치로 가볍게 입가심. 식은 면발은 촉촉하게 흡입되도록 전체적으로 라면 국물에 한번 적셔주는 게 포인트. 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그냥 넘어가네요. 아, 저 한 입만 안 될까요? 어떻게?
제일 맛있는 걸 택하라면 이제 두 번에 먹는 게, 예, 지금 조금 전에 먹은 두 번에 먹는 게 입에도 착 감기고 뭐 땡기기도 되게 쉽고.
아, 지금 드신 방식. 왜요? 입안에 있는 상태에서 빨아들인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예. 예.
끊어질 수도 있는 거고, 뿜을 수도 있는 거고.
예. 뜨거울 수도 있고, 예.
네.
그래서 달인이 선택한 폐활량 늘리기.
커피나 물 이런 걸로 좀 빨리 땡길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했습니다.
라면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음료를 들이마시는 연습을 했다는데요. 준비 시작! 와, 눈 깜짝할 사이에 커피가 우와 사라졌습니다.
오!
대박.
우와! 공기가 안 빠지게 여기 이제 입술이나 혀로 막아야죠. 여기를. 쭉 당길 때 넘기잖아요.
네.
딱 넘길 때 이렇게 잡아야죠.
혀로 막고.
이렇게 넘기고 잡고 넘기고.
아,
이어서 두 번째 호흡 훈련, 뭘 가져오시나 했더니
네. 이 탁구공으로 제 흡입력이 어느 정도인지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작진이 한번 나서봅니다.
아, 꿈쩍도 안 한다.
띠로리 요란한 소리만 남긴 채 꿈쩍도 않는 탁구공. 힘없이 딸려오는 저 탁구공 보이시나요?
많이 드시면 많이 땡길 공간이 생기잖아요. 가슴 배까지 다 들어오게.
바쁜 생활 속 그의 속을 달래주던 라면은 이제 그의 마음을 채워주는 값진 존재가 된 듯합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많이 아프신데 가시기 전에 좀 효도 좀 했으면 하고 애들 둘이 성인 될 때까지 잘 키우는 게 그게 1차적인 희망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멋진 아빠 모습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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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가득 찬 맛있는 라면처럼 달인의 인생에 맛있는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때는 올해 11월 경북 구미.
맛에서 확실히 승부를 보셔야 됩니다.
일반인은 물론 셰프들까지 라면에 진심인 사람들의 구미를 당기는 라면 대회가 열렸으니
축하합니다. 김민종 팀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라면 생산량을 자랑하는 치열한 도시에서 대상을 거머쥔 우승자는 아주 앳된 얼굴의 의외의 인물이었는데요. 뭐 라면이야 누가 어떻게 끓여도 기본 이상의 맛을 보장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지만 그가 보여주는 라면의 세계는 확실히 다른 차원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탕에 라면을 향한 뜨거운 진심이 있었는데요.
가는 면은 1분 30초, 두꺼운 면은 4분.
면발 굵기와 끓이는 타이밍까지 줄줄 외우는 건 기본이죠. 이 같은 그의 라면 부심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다 먹어봤고 이런 뭐.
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제작진이 아니죠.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아, 이 소리 제가 수천 번 들은 것 같습니다.
이 독하디 독한 미션에도 믿는 구석은 있었으니
소리만 들으면 생면 아니면 생곰탕면 같은데.
그는 라면마다 끓는 소리의 미세한 차이를 구분하는 능력자였던 거죠. 우리가 몰랐던 라면의 세계부터 맛있게 끓이는 기상천외한 노하우까지 낱낱이 공개합니다.
아, 이게 그 대회 때 받으신 거예요?
네, 대회 때 나가서 대상 받았던 상장입니다. <laughs>
와.
K라면 대표주자 시옷 라면 베이스. 그러나 가장 흔한 맛, 모두가 아는 맛이기에 어지간한 레시피로는 대상을 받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은둔식달에서의 자맹으로 입맛이 하늘까지 치솟은 이상준 PD, 라면 먹고 갈래요?
야, 신기한 라면 맛이 아닌데?
오, 시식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잘 끓인다.
익숙했던 맛을 특별하게 만든 비밀은 바로 이 집 냉장고 안에서 나왔답니다.
장조림 아니에요?
네.
대한민국 최고의 라면, 대상에 빛나는 영광의 비법은 바로 어머니표 장조림에 있었는데요. 짭조름한 장조림은 라면 국물에 넣어 우리고 그 뒤로 갖가지 부재료들을 올려줍니다. 이제 면을 살짝살짝 들어 공기와 마찰시키며 끓여주면 끝! 마지막으로 토핑까지 보기 좋게 플레이팅하면 완성입니다.
소고기 장조림이 신라면에 이제 정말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무조건 장조림을 넣는다고 이제 라면이 다 맛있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라면에 따라서 이제 어울리는 부재료가 다 정해져 있거든요.
오. 사실 라면에 가장 많이 넣는 부재료가 달걀이잖아요.
네.
지금 여기는 달걀이 안 들어갔어요, 보니까.
아, 그게 라면 제조사분들의 살짝 Easter egg 같은 느낌인데 라면 표지에 보시면은 이게 계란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어요. 표지에 계란이 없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신라면에는 계란이 있죠.
아, 그러니까 라면 포장지가 레시피 힌트라는 거죠?
신라면 같은 경우는 여기 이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고기 베이스다 보니까 소고기 뭇국에 계란 풀어서 먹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어울리지 않는 거죠. 안성탕면 같은 경우는 이제 계란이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게 계란이 없습니다. 그렇지. 해물탕에는 이제 저희가 계란 풀어서 먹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너구리에는 계란이 이제 어울리지 않는 거죠.
와, 아무도 몰랐던 라면 포장지의 비밀. 그래서 진한 라면엔 달걀이 잘 어울렸던 거군요.
멸치 액젓을 반 스푼 정도 넣습니다.
아, 그 멸치 액젓이?
네. 멸치 액젓을 넣으면 이게 감칠맛이 살아나거든요.
라면 회사에서 준 힌트 받고 더블로 자신만의 노하우까지 더하는 달인. 그런데 라면에 멸치액젓이라니 그 맛이 상상이 안 되긴 하네요. 더욱 놀라운 건 달걀을 넣는 방식입니다. 라면이 끓으면 일단 면발부터 모두 건져냅니다. 혹시 달걀 넣는 거 까먹은 건 아니냐고요? 그럴 리가요. 바로 지금!
아, 바로 그냥.
남은 국물에 부어주는 게 진한 라면을 끓이는 포인트랍니다.
이게 면을 건져내고 계란을 풀어서 살짝 익혀주고 이제 면에 국물을 담는 그런 조리법입니다. 계란이 완숙이 되면 식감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오.
달걀의 식감을 최대한으로 살리기 위한 비법.
그리고 계란이 되게 부드럽게 약간 분식집 라면처럼.
내공 깊은 분식집 사장님들이 구사할 법한 달걀 기술을 척척 선보이는 달인. 라면에 진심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이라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대한민국 라면 끓이는 챔피언이란 말이야, 이 친구가. 라면을 끓이는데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해요?
라면은 물이 생명이라고 생각해요.
아, 물 조절.
물 조절이 거의 한 70% 80%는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물 조절이 실패하면은 맛이 없거든요.
아.
이것도 물 조절이 제일 어려운 라면을 꼽으라면 단연 짜장라면이죠. 자, 그래서 연구한 물의 양은?
330ml입니다.
표준조리법 550ml보다 훨씬 적은 양의 물로 끓인다는 달인. 라면을 끓이다 중간에 애매하게 물을 버리지 않아도 되니 어우, 이거 정말 획기적인데요. 지금 당장 봉지 뜯어. 그런데 잠깐! 뭔가 허전하고 이상한 기분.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라면 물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시더니 따로 계량컵 같은 건 안 쓰시나 봐요?
아, 네. 계량컵은 따로 사용하지 않고 이제 감으로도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아, 물량을 감으로 맞춰요?
예.
뭐지? 피디님 목소리 신난 것 같은데요?
500ml. 500ml.
아, 이거 하고 싶어서 그러셨구나. 암요, 암요. 달인을 상징하는 단어, 감이 나온 이상 체크 안 하고 넘어갈 수 없겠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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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한치 오차가 없네?
와, 저 칼각 보이시죠?
자, 300ml요?
자, 한 번은 우연으로 될 수 있더라도 두 번은 힘들지 않을까요? 어머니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지켜보는 상황. 어머님, 아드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야, 300 딱 떨어졌어.
<gasps> 오마마, 오마마 세상에!
와, 달인이다, 진짜.
라면을 좋아하는 단순한 수준을 넘어 이젠 분석하는 단계에 도달했다는 달인.
성탕면 같은 경우는 이제 2mm 정도이고,
라면의 굵기부터 세밀히 관찰하다 보니 전에 없던 새로운 능력이 생겼답니다. 마치 슈퍼거미에 물린 스파이더맨처럼 말이죠.
이게 100%는 아닌데 제가 이제 자주 끓여 먹는 라면은 이제 끓는 소리만 들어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끓는 소리로 맞춘다고요?
그래서 준비한 생활의달인 미션! 일단 뱉은 말이 있으니 책임은 지셔야겠죠, 달인? 그가 라면에 진심이라면 생달 PD는 미션에 진심이라는 거. 달인의 한마디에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수많은 종류의 라면들을 싹싹 긁어다 모아놨습니다. 와, 이거 엄청 고생하셨겠다.
깔아놓으니까 많죠?
달인의 표정이 복잡하네요.
혹시 뭐 라면 끓이고 뭔지 맞추는 거예요?
빙고! 바로 안대 써주셨고요. 자, 이제 하나의 라면말을 골라줍니다. 오동통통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라면입니다. 자, 이제 오직 면 끓는 소리로만 라면의 이름을 맞춰야 합니다. 역대급 난이도의 미션. 하지만 도전자는 라면 챔피언입니다.
아, 이 소리 제가 수천 번 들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동그란 면에 무조건 굵은 면발이고 정답은 꿀입니다.
헐.
이거 스프 안 넣어봐도 확실합니다.
자, 안대 벗어주시고 확인!
이야, 달인 대단합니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알아요?
제가 꿀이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노리를 제일 많이 끓여 먹었거든요.
야, 처음은 운도 좀 따랐던 것 같죠? 자, 이어지는 미션은 진한 짬뽕입니다. 온 신경을 라면에 집중하고 조그만 소리까지 캐치해 유추해봅니다.
일단 떨어질 때 소리가 동그란 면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오, 일단 한 단계는 가까워졌습니다.
소리가 네모나고 두꺼운 면은 엄청 흔하지 않거든요. 이응사의 제품이 생각이 나는데 이응사의 네모나고 두꺼운 면은 짬뽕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정답! 이걸 맞춘다고요?
쉬운가? 좀 더 어렵게 해야 되나?
자, 그래서 세 번째 문제는 최고 난이도로 쭉쭉 올려보겠습니다. 바로 오른손 왼손으로 비벼주는 라면인데요. 그간 수많은 라면을 끓여 먹으며 데이터를 쌓아온 달인이기에 가능했던 미션이지만 이번만큼은 쉽지 않을걸요.
좀 네모나고 가벼운 듯한 느낌을 좀 받았었는데
선뜻 말을 잇지 못하고 고민하는 달인.
소리만 들으면 냉면 아니면 사리곰탕면 같은데 이거 못 맞춘 걸로 할 테니까 스프까지 좀 넣어주세요.
얇은 면은 상대적으로 마찰이 적어 소리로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결국 한 발 뒤로 물러난 달인, 향기를 체크하더니만
에이, 비빔면이네. <laughs> 에이.
바로 정답이 튀어나오네요. 아, 그래도 대단해요, 달인.
라면집 살 생각 없어요?
아, 라면집은 아직 생각은 없고요. 아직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천천히 요리 배워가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좀 큰 요리사가 되는 게 꿈이라서 좀 시작은 좀 미미하지만 좀 끝은 방대하는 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식사 대행으로 최고 국민 간식 컵라면.
컵라면인데 정수기물을 사용하죠. 그럼 뭘 사용해? <laughs> 컵라면은 정수기물.
팔팔 끓는 물에 끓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달인들이 말하는 맛있는 컵라면 물, 끓이는 물에 따라서 라면 맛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달인들은 이 물의 차이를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총 세 가지 종류의 물을 이용해서 라면을 끓여왔습니다.
정수기? 틀린 거죠?
가스레인지 첫 번째.
너무 창피한데.
다른 달인은 맞힐 수 있을지?
물로 끓이는 거예요. 아, 이거 첫 번째 게 전기포트예요? 다 틀렸네?
달인들도 어려워하는 물 구별하기. 그런데 이 맛의 차이를 정확히 구별해내는 사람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뭘로 끓이냐에 따라서 물 온도도 틀리고 물 맛도 틀립니다.
컵라면의 달인 김영종 씨를 소개합니다.
저는 라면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출근하기 무섭게 새로운 라면 개발에 나선 달인.
감자 전분을 이용한 라면인가 봅니다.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면이 익는 시간을 좀 더 빨리 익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전분을 더 넣어서 실험해 볼 예정입니다.
면이 익기를 기다리는 그 순간은 1초가 1분처럼 느껴질 정도로 길게만 느껴지죠. 그런 소비자의 마음을 파악하고 메뉴에 반영하는 일 역시 달인이 할 일입니다.
튀기는 틀입니다. 이 틀에 따라 틀 모양에 따라서
면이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라면 만들기에 나서죠. 갓 뽑아낸 면을 네모난 틀에 넣고 바삭바삭하게 튀겨줍니다. 적당한 온도에서 맛있는 소리와 함께 잘 튀겨진 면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라면 모양이 결정. 동그란 틀에다가 튀기면 이런 원형면이, 하트 모양으로 튀게 되면
대한민국 최초 공개!
한 번도 못 보셨겠지만 이런 하트면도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 흔히 봐왔던 라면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뭐 이런 면이다 있지?
신기하시죠?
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던 하트 모양 라면.
스프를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면이 완성되기 무섭게 달인의 손은 진열대 나란히 놓인 병으로 향합니다. 긴 숟가락으로 원하는 병만 쏙쏙 집어내는데요. 하얀 가루의 정체, 이게 뭔가요?
저희 라면 분말 스프에 들어가는 원재료들입니다.
각 원재료의 종류와 비율에 따라서 완성되는 분말 수프의 맛도 천차만별. 면과 가장 어울리는 맛을 찾기 위해 300가지 이상의 원재료를 조합해 최상의 분말 수프를 만드는 겁니다.
보통 라면 하나에 한 20개에서 30개 정도의 원료가 들어가서 스프가 되는 거예요.
달인의 연구로 완성된 비율로 만들어진 분말 수프. 이제 면과 분말 수프가 하나가 되는 일만 남았습니다. 갓 튀겨낸 면에 방금 만든 수프로 세상에 없던 또 하나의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제조일자가 오늘인 라면입니다.
이보다 더 신선한 컵라면이 있을까요? 이렇게 라면 표본이 완성되면 직원들이 모두 모여서 맛품평회를 가집니다. 매일 라면을 맛보는 베테랑들답게 뜨거운 물을 받는 모습도 다양합니다. 하나의 맛도 놓치지 않겠다는 표정으로 말없이 라면을 흡입하는 직원들. 그런데 먹던 라면은 왜 돌리십니까?
이 라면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끓였거든요. 어떻게 다른지 서로 비교해 보려고 지금 돌려가면서 시식하고 있습니다.
전기포트에 끓는 물 온도는 99.3도, 편의점 온수기는 84.6도, 가스레인지 주전자는 98.7도, 전자레인지는 84.7도, 가스레인지 냄비는 98.7도. 물을 데우는 방법에 따라서 온도가 다른데요.
각각 라면이 틀려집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달인은 그 차이를 알아맞힐 수 있을까요? 각기 다른 방법으로 끓인 물을 컵라면에 동시에 붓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분이 지나고 달인이 미션을 위해 등장했는데요.
맞춰보겠습니다. 노력을 해봐야죠. 파이팅!
자, 우선 첫 번째로 맛볼 컵라면 개봉! 아, 정말로 달인은 면발만 먹고 정답을 맞힐 수 있을까요? 이때 입을 떼는 달인.
냄비에 끓인 거 아닌가 싶은데
과연 결과는요? 허허, 가스레인지 불에 끓인 냄비물을 맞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문제. 익은 면발이 첫 번째 라면과 거의 흡사한데요.
이거는 확실하게 정수기, 다른 거에 비해서 정수기로 끓인 게 물 온도 차가 가장 심하거든요. 그래서
하하, 하하, 그야말로 백발백중 정답입니다. 슬슬 배가 부르는지 조금 힘겨워 보이는 달인.
마지막 거까지 먹어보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 그냥.
첫 번째 게 보였고 두 번째 게 보였다고.
달인을 주춤하게 하는 마지막 두 개의 관문. 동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달인의 명예를 드높일 수 있을지 그 결과가 참으로 궁금한데요.
첫 번째 게 주전자인 것 같고요. 두 번째 게 전기포트. 주전자인 것 같고요. 두 번째 게 전기포트.
둘, 셋.
직접 공개에 나서는 달인, 결과는요? 아, 모두 정답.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달인을 절대 미각으로 인정합니다.
재질이 틀리다 보니까 물이 끓는 온도도 틀리고 100도씨까지 되는 시간도 틀리고. 미션 성공!
다음 날도 역시 여느 때와 같이 아침을 컵라면으로 시작하는 달인과 동료 연구원들.
전 세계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라면을 개발해서 라면 때문에 한국을 찾는 그런 라면을 개발하고 싶네요.
달인의 열정을 담은 컵라면 한류를 기대해봅니다.